아, 앞머리가 엄청 꺼졌네. 의미가 없네. 안녕. 오늘은 친구 생일 파티 할 겸 잠실에 왔습니다. 지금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길을 못 찾고 있어서 이걸 찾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길치, 길치 세 명.
야, 일 층이랬지?
맞아, 이거 어떡해.
어, 여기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아 뭐야, 저 그렇게 구석탱이 있던?
아, 어, 뭐야, 여기 있네?
에이치앤엠, 티엘, 티엘.
좋았어. 지금 약간 예민해졌거든? <laughs> 어, 여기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laughs> 아, 얼마인지 볼까?
생각보다 작, 작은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열, 시, 어, 생각보다 적은데?
일곱 개?
어. 그래서 내가 이거 여긴 지금 안 나오는데 아까 이따 가면 메뉴판 안에 있겠지? 세트가 있더라고.
음, 음.
어. 근데 그렇게 세트에는 보통 이 하가오랑 이것도 나오던데.
이건 단품이니까. 이것도 맛있어 보이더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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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yes, of course.
마라오. 봤지? 이것도 되게 맛있다 하던데.
그러니까. 야, 여기 되게 안 맛있는 게 있을까?
그러게.
<laughs>
아, 근데 오리구이탕 이런 건 사실.
음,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나도. 근데 니네가 마라를 많이,
나도. 근데 마라 안 매운가?
우리 마라탕 저번에 같이 먹지 않았어?
어, 먹었잖아. 어.
응, 응, 응.
맛있겠다. 아, 나 딤섬. 유정이가 선물한 가방.
너무 예쁘지?
<laughs>
주차원들 캔버스.
맞아요. 추천, 이거 자랑 좀 해봐요.
자랑이요?
네.
그냥 이 모양 자체가 자랑 아닙니까?
오, 뿌뿌뿌뿌. <laughs> 이쁜데?
응.
어, 저, 야, 너 오늘 맞춰온 거였어?
맞춰온 게
우와.
그러니까 나도 아까 그거 그 생각했어.
아니라, 맞춰온 건 아닌데, 이거는 그냥 평소에 두는 폰케이스고, 얘는 딱히 가방이
그러니까. 어.
내가 평소에 잘 안 사가지고 쓸 게 없어가지고
음,
어.
그냥.
맨날 들고 다니는 거.
아, 유정이 약간 베이비 컬러 있잖아.
음.
그런 거 들 때마다 너무 잘 어울려요.
아, 이제 또 퍼스널 컬러 얘기해야지.
<laughs>
<laughs> 나 봄 라이트 추정이라서 아마도?
진짜?
그래가지고 나는 검정색이나 너무 어두운 색?
어.
안 어울려가지고.
너는 뭐?
어. 나는 그때 라이트 막 그런 것까지 얘기 안 해주셨고, 난 그거 나왔어. 그냥 여쿨, 여름 쿨 톤.
음, 세부터는 뭐고?
음, 세부는 세부 알려줬을 거야. 종이로 줬는데 기억이 안 나. 그거까지 기억하기 어려웠어.
그럴 수 있어.
난 여름 쿨 톤.
근데 너무 지금 약간 웜 톤 그 자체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오늘은 그냥 약간 정글 탐험하러 가는 사람 느낌으로.
카키, 카키.
아마존 가면, 그치?
진짜 딱 모자 딱 쓰고 마이크 딱 있으면은 그 롯데월드, 롯데월드 아니면 그런
맞아, 맞아.
맞아.
바로 옆이잖아. 가.
망원경 하나 사줘. 망원경 오다가 걸어야 될 것 같아.
그 뮤지컬 볼 때 안 보이면은 망원경 가지고 그
어. 어,
음,
안경에 대여한다던데.
맞아.
어, 저희 지금 웨이팅을 하고 있는데요. 한 이십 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유정이 너무 귀여워요. 오랜만에 나온 친구입니다.
그때 맨 마지막으로 나왔을 때 단발이었어.
오, 그러니까 너 갑자기 또 머리 넌 길어졌다.
길어.
오늘 예쁜 이거 곱창밴드도 하고 오셨어요.
이거는 바지랑 깔맞춤.
오, 유정이 너무 귀여워요. 맞아. 그럼 일단은 이거 어차피 체크해야 되니까 메뉴를 좀 보자. 어.
아, 이게 세트야?
어, 이게 커플이고 이게 삼 인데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쟤는 그치만.
아니, 청경채는 맛있, 그래, 맛있어 보이더라.
이거야, 이 마라. 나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
어, 맛있을 것 같아.
마라 우육탕면.
유정이 괜찮?
응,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여기 옆에 이거 별표 표시 있는 게 약간,
아, 베스트 메뉴.
아, 그럼 베스트 쪽으로 시키자.
어, 그런가 보다. 그러면 샤오롱바오도 먹을까?
샤오롱바오 괜찮은 것 같아.
어, 그래.
응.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laughs> 저렇게 화들짝.
이것이 마라 우육, 우육면이었나?
마라 우육 당면?
우육면, 우육면?
어, 냄새 개 좋은데?
중국이야?
냄새부터
베이징이야?
어, 근데, 어. 근데 양이 적어 보인다. <laughs> 이게 하가오지?
어.
이게 하가오, 새우 쇼마이.
이게 새우,
응. 이건 뭐예요?
이거 샤오롱.
아, 샤오롱바오. 우와, 너무 맛있어 보인다. 네. 우와. 이게 아까 광동식 오리구이.
어, 맞을 거야.
우와, 맛있겠다. 나 솔직히 이런, 어쨌든 북경 오리구이 같은 거 아니야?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나도.
어, 한번 들어줄래?
고기랑 청경채랑.
<laughs>
뭐야, What's in my bag도 아니고.
What's in my 마라 우육면. <laughs> 와, 야, 맛있어 보여. 와, 이제 맛있게 얌얌 해봅시다.
자, 먹시다.
와.
아, 갑자기 왜 이렇게 시청 생각나지?
그, 야, 진짜 맛있었는데 그 후로 한 번을 못 갔어.
그때도 우리 족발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맞아.
우와.
근데 거기가 맛집이라는 사람이 꽤나 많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영상 보고 거기 가고 싶다는 애들이 한둘이었던 줄 알아? 엄청 많았어.
아, 진짜?
근데 다들 너무 가보고 싶다고. 음, 완전 하우출 하우출인데?
응.
오, 귀엽다. 어, 들어가 볼까요? 와, 이 파우치 너무 귀여운디? 어머, 이 백도 너무 귀엽잖아. 느낌이 어때?
생각보다 어, 어, 만져볼래?
네?
어. 약간 조금 짜증나는 느낌.
그러게. 파우치가 너무 귀여운데? 칼시폰가? 얘 너무 귀엽다.
아, 그 풀.
어, 계란 후라이 먹던.
귀여운 거 너무 많아. 아깝다.
핑원아, 네 말이 너무 웃겼어. 고, 다 찍고 고양이 버스로 와. 무슨, 무슨 영화에 나오는 <laughs> 대사같이.
고양이 버스로 와.
아, 손 흔들어주세요. 사진 찍어줄까? 응? 어. 예쁘다. 이거는, 아, 가방을 커스텀하는 건가 봐.
음, 음, 그런 거 같다.
어, 유정이는 어떤 취향이야?
귀엽다. 나? 이게 제일 귀여운 거 같고, 이거? 민트는, 음, 난 이거, 이거.
어, 얘도 귀엽다.
<laughs>
어, 나는 이거, 이거.
역시 파란색을 좋아.
어, 파란색 좋아. 어, 야, 이것도 예쁘다. 이건 뭐야?
뭐야? 파우치인가? 파우치 같지 않아?
그니까. 어, 이쁜디? 어, 괜찮은데? 어, 하늘색 갑자기 확 땡기네. 야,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니? 난 사실 아까 이 가방을 보고 들어온 것도 있어.
음,
어, 얘랑 그 세트인 거 봐.
음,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그 케이크 모양도 조그만한
어, 귀엽다. 어, 얘도. 음, 어, 얘도 귀여운데? 어, 얘도 너무 귀엽지 않니?
이거 색 조합이 너무 예쁜데?
그치?
음, 파란 거.
나 하늘색이 아까보다 자꾸 눈에 띄어.
음,
얘- 얘랑 이렇게 같이 달면 되는데. 참이랑. 귀엽네요.
키링이지.
응. 어떻게 찍어?
너가, 아니, 내가 가야
내가 뒤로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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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가까이 와, 가까이.
웃긴다. <laughs>
아, 뭐야? <laughs>
투명색. 너도 투명이니?
음, 신기하다.
재밌다. 그러니까. <laughs>
되게 인상이 많이 바뀐다.
그러니까.
신기... 아, 이거 이렇게 쓰면 이상하려나? <laughs> 선글라스가 아니라
이렇게 엄마들 쓰듯이. 이렇게 막, 어머, 철수 엄마. <laughs>
<laughs> 이상해. 이거 여기 큐알 있어.
응, 응.
아, 나왔어.
역시 툭툭 쳐야 나오는 건가?
오,
기계는 때려야지.
야, 예쁘다. 야, 어, 펌킨 파이라니. 호박은 못 참지.
펌킨 파이?
오늘 펌킨 파이 좋아하니?
어, 나 단호박 호박 너무 좋아해, 나는.
음, <laughs> 나도 항상.
구황작물 디저트 너무 좋아해. 근데 펌킨 파이라니. 꺄.
야, 이 하찮은 단호박 파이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갈 일이 없어.
응, 그치, 그치.
우리 이제 빨리 이거 축하해. Happy birthday 한번 할까? 시, 시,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우! 케이크 대신 여기 그냥 불어. 여기 초 있다 해줄게.
야, 이거 꼽아.
아, 그거, 그 합성해가지고.
<laughs> 야, 나 그때 기억나지? 초 일일이 움직여서 하, 힘겨웠다.
어,
생일 축하합니다, 희원씨.
소리 없어. 감사합니다.
음, 저의 생일 선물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뭔지는 아시겠지만
비디오게.
네, 그럼요.
짐작해 보십시오.
피지오겔인가 봐.
딱 써져 있어.
모른 척. 와, 이렇게 크게 많이 줘.
그 같이 줬는데 어, 너는 거기 브랜드 좋아하는 것 같아서 너 쓰라고.
야, 이거 너무 귀엽다, 편지지.
어, 야, 진짜 귀엽지?
귀엽다.
골드 편지지야.
포다, 포.
와, 무슨 그,
귀엽지?
귀여워.
새로, 새로 사서 게시했습니다.
편지는 나중에 나 집에 가서 혼자 읽어볼게.
네, 읽어주시고요.
약간 고급.
한, 한 개 사달라 한 거 같은데.
딴따단딴딴딴. 아, 그냥 갖고 있어. 너무, 얘는 너무 작은데, 어.
아, 맞아, 얘는 조그맣지.
그렇다고 반지 상대해주면 뭔가 프로포즈하는 거 같잖아.
고마워.
아, 그래서
우와.
아, 샘플이고, 이거?
걔도 같이 샘플로 왔어. 음.
샘플이 나온다. 오, 맛돌이네, 맛돌이.
어, 희원이 이제 하, 하고 대학원 다니면서 음, 에너지바 챙기라고. 심지어 그것도 단호박이야.
아, 뭐야, 오늘
너 약간
건강 챙기.
너 여기,
호박쟁이네.
어.
여기 남은 편지.
어, 유정, 야, 유정이 기다리고 있어.
야, 이것도 너무 귀여워.
어, 저것도 치즈.
이거 봐. 그러니까.
우리 둘 다 노랑으로 통했다.
그러게.
어.
노랑?
음.
좋아. 이것도 내가 집 가서 읽어볼게.
네, 생일 축하합니다, 희원씨.
고마워.
딴, 딴따단딴딴딴, 딴따단딴딴딴, 딴따단딴딴딴딴, 딴따단딴딴딴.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야. 그러니까 약간 수치풀 할 뻔해.
사라다.
그러니까 그 감자 사라다 같이 생겼어.
음.
야,
시나몬 맛이 엄청 강하게 나.
야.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노티드 왔습니다.
여기는 정말 유정이를 위해.
메뉴 하나도 몰라가지고.
어, 어, 사갈까 해서.
너 근데 뭐 사가?
나는 여기 원래 저 일단 기본이 맛있거든?
어.
근데 기본 하나랑 초코 이렇게 하나 사가면 추천이야.
아, 두 개씩. 바닐라랑 초코요? 이거, 아, 네네네.
케이크가 있어. 동그란 저 위에다가 저거를 그려.
파우치 샀어요.
맞춰준 대로
어, 일로 올라가도 돼. 어.
아, 일로 올라가네.
안녕.
토르 보러 왔어요.
<laughs>
그리고 영화관에 팝콘, 아이스, 아메리카노.
팝콘.
아이스가 제일 아메리카노.
Good. 맞아. 오늘 또 용산 아이파크몰에 왔습니다. 요새 여기 되게 자주 오게 되는데요. 오늘도 재밌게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수다도 떨겠습니다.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됐나.
<laughs> 음, 토르 Love and Thunder.
이걸 보러 왔어요. 마블의 그 특유 개그가 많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 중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맞아요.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여기 진짜 무슨 영화관이 진짜 크다.
영화관이 무슨 열여덟 개나 있어. 서울 촌년이었어. <laughs>
<laughs> 서울 시민인데 서울. 이 영화 재밌게 보고 오겠습니다.
입장합니다.
안녕. 제가 그때 못 산 마트가 있는데요. 맞아요. 이 마트였어. This one.
어, 고민하다 안 산 거예요?
안 샀어요. 아, 너무 귀여워요. 그냥 사겠습니다.
역시 다 구하려고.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이런 거 한 만 원 넘, 만 팔천 원.
어, 비싸, 이거.
가격은 예쁘지 않아.
진짜 예뻐.
돌아. 아, 눈으로만 봐주세요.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이런 배지 진짜. 인사이드 아웃 있어. 이거 진짜 예쁘다. 눈물의 주인공이죠, 빙봉.
왜 죽었어요?
응, 죽었어.
어, 왜?
이, 이 블랙 실루엣이 이 주인공 여자애거든? 열한 살짜리 라일리?
맞아. 맞아.
라일리의 머릿속에 있는 감정들인데 얘네들은 다 감정이 된 상상 친구.
어, 맞아. 옛날에.
이제 일곱 살 때까지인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잊어. 점점 기억에서 잊혀지니까 이제 자기가 사라져야 라일리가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약간 그런 역할이어가지고
나 대신 라일리를 달에 데려다줘 하고 대신 자기가 희생함으로써 라일리가 기뻐할 수 있게 만들었어.
어, 왜, 왜 꼭 그런 전개를 했어야 되는 거야?
진짜. 어. 근데 그런 전개를 했어야 되는 게 얘가 상상 친구잖아.
응.
모든 인간은 열한 살, 얘가 열한 살이었잖아.
아.
그때쯤부터 상상 친구를 아예 잊어버린대. 그러니까 우리도 어- 어렸을 때는 빙봉 같은 친구가 있었을지도 모르지.
아.
근데 걔가 있음, 없어짐으로써 이제 어른이 되어가는 성장의 한 단계? 심리학을 엄청 많이 반영한 거라.
그래서
어, 이런 걸 만약 그림으로 남기고 이러면 기억할 수도 있지 않나?
그치. 근데 기억나? 그 그림 자체도 사실 알아봐야 되니까.
근데 진짜 경우의 수가 진짜 없긴 하겠다.
어, 그래서 누구에게나 다 상상 친구가 있었을 것이다 하면서 얘가 없어지는 게 맞는 거야.
아, 아, 그러네.
근데 너무 슬퍼. 나 대신 라일리를 달에 데려다줘.
얘 입장에선 슬프네. <laughs>
어, 슬퍼.
응원봉도 많다.
너무 귀여워. 덤보. 집게 사장님 계시네. 옛날에 피카츄도 너무 좋아했지만 라프라스랑 그 갸라도스 너무 좋아했습니다. 근데 갸라도스는 없네요. 처음 보는 애야. 좀 최신 애인가 보다.
얘도 이브이.
미뇽 아니야, 미뇽? 귀여워. 여기 일 세대 포켓몬 아니야, 이런 게.
그치, 얘 일 세대지. 얘 뭐, 얘 홍, 얘 뮤츠야?
뮤, 뮤츠 아니야?
생각보다 못생겼는데? <laughs> 원래 이렇게 안.
음, 인상 쓰지 마. 아, 꼬부기, 그저 사랑. 귀여워요.
얘는 왜 족쇄를 채워놨어?
귀엽다. 파이리. <laughs> 얘가 이브이구나.
어, 이브이.
어니북이다. 메타몽도 있네. 피카츄. 어, 어. 귀여워.
피카츄?
피추. 라이츄가 없네.
누구세요?
이게? 모래돌이가, 모래지지, 모래지지? 모래두지.
그래, 어.
어머, 야, 이렇게 하찮은 묠니르가 어딨어? <laughs> 축전.
<laughs> 휘두를 수가 없는데요.
야, 붕붕붕 하긴 좋겠다. 아, 귀여워. 아메리칸 차베즈, 닥스, 완다, 웡. 와, 귀여워. 삼스파야. 완전 영롱하다. 라그나로크. 오늘 본 게 어딨지?
오늘 본 거 여기.
러브 앤 썬더. 어, 홀로그램이야. 나 홀로그램 처돌이야. 너무 좋아, 홀로그램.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게 멋있긴 하다. 그래도 일 세대. 그치. 하다.
와, 이거 진짜 옛날 영화. 오리지널 아이언맨.
아니면 원, 아, 와, 원이지?
어.
<gasps> 와, 미쳤어.
야, 이것도.
다꾸에 하나 빵꾸 뚫어서 껴놓고 싶다.
<laughs> 이것도.
아, 나 이 영화 진짜 좋아.
원조.
이거 뉴욕이잖아.
응, 응.
아이언맨의 트라우마가 시작된.
그치. 어벤져스 멤버들의 여정이 시작된.
아이언맨 쓰리. 진짜 여기 옛날 거 많구나. 울트론인가? 아, 에이지 오브 울트론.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이거? 되게 이쁜데 감각 있는데?
소개해 주시죠. 우리 뭐 시킬 건지.
저희 새우 화가오 하나 먹을 거고요.
네.
그다음에 어 이거 계란볶음밥 먹을 네, 하나 먹을 거고 그다음에 우리야 메인 두반장 가지 새우튀김을 먹을 겁니다.
맞아. 계란볶음밥 하나. 메인. 미칩니다. 저희 주문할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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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계란볶음밥이 먼저 나왔습니다. 냄새가
음, 계란국, 계란볶음밥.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완전 그냥 완전 고소한 냄새 나요.
오, 그치? 계란 냄새.
응. 참기름 더하기 계란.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가오 나왔습니다. 와, 촉촉, 쫀득. 내가 네 브이로그랑 같이 붙일 브이로그가 에디랑 잠실 갔던 브이로그거든? 그때도 홍콩 음식을 먹은 브이로그야.
어.
그래서 지금 하가오를 두 날에 연속으로 먹는 것처럼 편집이 될 것 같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와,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안에가 너무 탱글한 나머지 튀어나왔는데, 속이?
그러니까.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조심해서 먹으래.
생각보다 막 부드럽진 않아.
음. 여기서 내가 먹는 것도 더 쫄깃해. 쫄깃쫄깃했는데. 드디어 나온 우리의 메인 요리. 으, 미쳤다. 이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게 됐습니다. 그럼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이 튀김이랑 소스랑 이 양상추랑 너무 잘 어울려. 햄버거 같기도 하고.
응, 응.
진짜 맛있다.
바삭하고 아삭하고 촉촉해.
음, 미쳤어. 안녕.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집으로 가서 씻을 거예요.
맞아, 머리 다 갈라졌다. 여름에는 앞머리를 하지 마세요. 가르세요. <laughs> 여름엔 가르세요.
넘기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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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브이로그에서도 이런 소리 했는데 가르세요. <laughs>
가르세요. 수박을 가르세요 같잖아.
안녕, 서연 씨 인사해주세요.
안녕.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다음 브이로그에서 봅시다.
안녕.